자, 이번 시간에 front tire입니다. Front tire. 이 front tire는 가끔 이제 그 유튜브 강좌나 이런 데 보면은 차를 다 그리기는 이제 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 분들이 그래도 타이어는 멋있으니까, 그리고 타이어가 보기엔 멋있어 보이는데 그리긴 되게 간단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그거를 좀 빌미로 좀 이제 이렇게 그립니다 라고 올려놓은 게 좀 있어요. 저도 <laughs> 이번 시간에 타이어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ront tire입니다. 지금은 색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시커매 가지고 지금 색상이 안 들어간 object를 한번 볼게요. 타이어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타이어 휠 여기 bridge 때문에 좀 어려워 보이는데, 자, 요건 어떻게 그렸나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그 실제 타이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비슷하죠? 양심상 똑같다고는 못하겠고, 지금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그룹으로 좀 묶어놨어요. 자, 확장해서 맨 앞으로 돌립니다. 자, 첫 번째 스케치는 뭐 가장 큰 타이어의 지름에 해당하는, 자, 얘를 먼저 해야겠죠? 잠깐만요. 이게 마커가 고장났네. 이 마커가 고장났을 때는, 자, 이게 전체 화면 한번 해줬다가 이렇게 축소되면 마커가 다시 살아나더라고요. 되게 웃긴 녀석이에요, 보면. 자, 먼저 원통에다가 요걸 작성을 했고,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은 타이어 고무 쪽이 아니라 타이어 휠 프레임, 요거 금속으로 되어 있는 쪽입니다. 자, 여기로 돌출, 돌출, 그 다음에 여기 살짝 못 깎기. 해제가 안 돼. 그리고 여기다가 스케치 작성해서 한번 뻥 뚫어주고, 그 다음에 fillet으로 한번 fillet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요 부분부터 좀 어렵겠네요. 요건 제가 어차피 신경 써서 치수를 다 넣긴 했는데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꼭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 보니까 안쪽 요거를 작성을 해 놓고 선 아래선만 이제 먼저 작성해 놓고, 지금 여기 1.3이라고 된 거 하고 이제 offset 보이는 거 보니까 offset으로 이렇게 했네요. Fusion 360은 이제 profile 감지 능력이 되게 뛰어나기 때문에 굳이 여기 끝을 닫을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가 이제 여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니까. 자, 조금 복잡한 스케치라 설명을 좀 했어요. 자, 돌출을 했을 때 new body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new body를 안 하면은 나중에 이걸 한꺼번에 돌리는데 그 feature만 뜯어서 돌리기가 좀 힘들어요. Fusion 360은 패턴을 하게 될 때 그 통 mirror, 이제 그 피처 패턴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타입이 face, body, feature, component 네 가지가 있는데, 피처 이제 이렇게 뭣도 모르고 그냥 join을 해가지고 한 덩어리를 그려버리게 되면은 나중에 아, 피처 패턴 해야지 하는데 피처 패턴이 잘 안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 아무튼 이제부터 드리프트의 신기한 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리프트 명령을 이용해서 자, 여기에 이렇게 각도를 준 거예요. 이제 안쪽 각도도 좀 주고, 같이 주지 않는 이유는 안쪽 각도와 바깥쪽 각도가 서로 틀리기 때문입니다. 바깥쪽 각도는 마이너스 7도를 줬고 안쪽 각도는 마이너스 3도를 줬거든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벌려줍니다. 고정 모델링을 하죠. 그리고 앞에 쪽만 살짝 삐져나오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는 자, 여기 목각기, 그 다음에 바깥쪽에 목각기, 그 다음에 모따기, 목각기, 목각기, 목각기 이렇게 해가지고 점점 이런 형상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그 다음에 원형 패턴, 그리고 회전. 자, 회전은 보시면은 자, 슬라이스를 봤을 때 자, 요 profile을 만들기 위한 걸 한 겁니다. 지금 요 부분이 나중에 요 안에 잘 안 보이는데 내가 이 사진을 안 보고 딴 사진을 봤었나 보다. 아무튼 그런 형상이 있었어요. 아무튼 자, 이렇게 가고 combine으로 이제 다 같이 합쳐줍니다. 이제 combine으로 합쳐준 게 아니라 빼주는 건가? 빼줬네. 그리고 리무브를 쫙 해가지고 아, 요 바깥에는 없애버리는 거군요, 그냥. 근데 여기가 평면이 아니고 약간 둥그스름하니까 그렇게 만든 거고, 그 다음에 combine으로 다 같이 한꺼번에 합쳐줘서 한 덩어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자, fillet으로 자, 이쪽 부분을 fillet을 살짝 줘가지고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요건 볼트 구멍이에요. 볼트 구멍 내주고, 이건 볼트 머리. 보이려나? 볼트 머리예요. 그리고 한 번 더 볼트 머리 한 번 더 튀어나와주고, 여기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자, 육각 렌치 들어가는 부분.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썼는데 모르겠습니다. 뭐 아시는 분 있으려나? 자, 그 다음에 원형 패턴 해서 파준 것만 원형 패턴하고, 요 안에 거는 body를 따로 나눴어요. 그래서 요거는 따로 body로 이렇게 했습니다. 요걸 body를 따로 나눈 이유는 휠하고 그 다음에 이 볼트하고 재질을 서로 틀리게 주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 다음에 돌출해가 여기 원을 해가지고 살짝 돌출을 했고요.
그 다음에 쭉 가서 한번 단을 주고, 그 다음에 바깥쪽 테두리도 한번 그렸었네요. 이렇게. Fusion 360은 to distance가 이제 같은 방향으로 되기 때문에 평면을 여기다 못 잡아도 이렇게 떨어진 위치에 돌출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습니다. 그리고 자, 돌출, 아니 fillet chamfer 해가지고 자, 이 형상을 만들었어요. 이거를 왜 끝내는, 됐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보시다시피 겉에만 멀쩡하고 여기만 멀쩡하고 안에는 그냥 민자예요. 그죠? 여기까지 이제 그룹을 지어놓은 이유는 딱 여기까지가 휠이었기 때문이에요. 이 부분이 타이어네요. 그죠? 그래서 타이어는 제가 조금 후회를 하는 게 생각보다 잘 그리지 못했어요. 내가 타이어를 보여드릴게요. 사실 타이어가 이렇게 한다면 얘가 직선을 했는데 타이어는 사실 여기 약간 곡면이 돼야 되거든요. 일단은 자, 좀 그건 안타깝긴 하죠. 일단 회전으로 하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모따기, 못깎기로 타이어를 만들어주고, 자, 그 다음에 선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렇게 선을 이렇게 지그자그로 그리고, 자, split face로 한번 싹 나눠줬어요. 그리고 파이프로 골을 한번 내줬죠. 이게 보니까 파이프가 이게 서로 틀리게 한 이유가 골이 이 세 개까지는 똑같은데 마지막 게 좀 틀리더라고요. 아무튼 자, 그렇게 해서 됐고, 그 다음에 자, 여기 이제 이쪽에 스케치를 잡아가지고 여기도 파이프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응, 파이프야. 아, 반대쪽에 만들어줬구나. 파이프를 자, 반대쪽에 만들어주고, 또 이 부분도 이제부터 타이어 무늬 내기예요. 그냥 스케치하고 split face, 파이프로 이렇게 계속 타이어 무늬를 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타이어 사진을 좀 잘 나온 걸 꼼꼼히 까보니까 자, 이런 패턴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 원형 패턴으로, 이 원형 패턴 했을 때는 feature로 냈습니다. 잘 안 먹을 때는 face로 바꿔가지고 내면 되는데, face가 어떠한 악조건에서도 가장 패턴이 잘 되긴 합니다만은 선택해야 될 face가 많을 땐 진짜 지옥입니다. 그때 조심하십시오. 자, 여기도 원형 패턴. 이쪽 원형 패턴 개수하고 이쪽 원형 패턴 개수가 틀려서 어쩔 수 없이 따로 진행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휠을 보강해 주는 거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휠을 보강해 주고 fillet 해주고, 그 다음에 아, 회전 명령을 왜 했는지 알겠다. 이게 제가 타이어가 너무 민자였잖아요. 그래서 타이어 앞부분이 약간 불룩하게 하려고 여기를 약간 불룩하게 하려고, 무슨 소리냐, 이렇게 불룩이요. 네. 타이어가 너무 평평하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불룩하게 하려고 일부러 살짝 불룩하게 줬습니다. 자, 여기서의 이제 아까 제가 미스 포인트를 계속 설명드리자면은, 처음에 얘를 했을 때 타이어를, 여러분 타이어 그리실 때는 사실 이게 단순한 아크는 아니겠죠. 사실 이게 아크가 아니라 좀 처음에 가다 보면 이렇게 눌리긴 할 거야. 그래도 저처럼 이렇게 무조건 직선으로 하지는 마세요. 아셨죠? 네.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자, 신나는 타이어 그리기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다른 부품으로 다시 돌아옵니다.